이게 절사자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이게 이 시대 때, 주나라 시대 때는 절이란 뜻이 아니고 관청이란 뜻이에요. 관청사. 예, 그 이유가 이 관청에서 고대에는 주나라 시대만 하더라도 관청에서 모든 것을 갖다가 올해는 몇 월 며칠에 씨를 뿌리고 곡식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을 다 알려줬던 거예요. 그래서 관청에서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변해서 이제 절이란 뜻으로 이제 후대 한나라 시대 때는 이제 절이란 뜻으로 이제 변한 거죠. 근데 원래는 관청 시자예요, 원래.
성가대 끝났어, 안 끝났어? 하고 있어.
철사자는 사실 여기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활을 앞가슴에 이렇게 들고 활을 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손이에요. 손. 손은 이렇게 표시하지요. 우자가 또 우자가 손이란 뜻이에요. 손가락 있는 손. 그래서 이제 여기 몸 신자는 이제 이렇게 신자대로 되고 후대 오면서는 이게 손만 이렇게 변해서 쏘다, 발사하다, 쏠 사자가 이제 후대에서는 이렇게 변한 거예요. 이렇게. 근데 주나라 시대 때는 이렇게 썼죠. 동물에도요, 암컷과 수컷이 구분돼 있거든요, 보통. 근데 이제 요건 이제 고라니란 미자인데 이게 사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은 사슴녹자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이쪽. 그래서 사슴녹자도 이렇게 생기고 위에가 이렇게요. 밥 있고 이렇게. 근데 고라니는 이렇게, 그러니까 몸통에 고라니 몸통에 하얀 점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점이 박혀 있는 게 쌀 모양이다, 쌀알 모양이다. 그래서 쌀 미자를 써서 고라니 사슴녹자 밑에 쌀 미자를 쓰면 고라니라는 미자가 되는 거예요. 돼지 시자가 초기의 돼지거든요. 이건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돼지가 이렇게 있는데 발이 있고 돼지 꼬랑지, 그래서 이렇게 입이 주둥이 있는 데고 이렇게 앞발 등이 있고 이렇게 또 발 하나 발 둘 이렇게 하고 여기 부분에는 돼지 꼬랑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돼지를 옆으로 놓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후대 오면서 돼지 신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제 살찐 돼지는 좀 큰 돼지는 돼지 돈이라고 해가지고 고기 육자를 썼는데 이렇게 돼서 돼지 돈자가 되죠. 이게 달올자지만은 고기 육자가 이렇게 넓어지니까 이렇게 안 쓰고 고기 육자를 이렇게 좁혀서 이렇게 쓰다 보면은 달올자 형태로 되니까 그냥 달올로 써주고 고기육의 뜻이다 그런 뜻이에요.